이번에 새로 리모델링을 한 하고 있는 인테리어 현장입니다. 저는 보일러 난방 점검 및 확인, 그리고 부분적으로 교체 및 수리했고요. 온도 조절기도 함께 교체를 했습니다. 디지털로 사용하기 편한 걸로 이번에 해드렸고요. 전체적인 난방 상태 점검하겠습니다. 들어오는 입구고요. 왼쪽 방 잘 들어오죠? 확장 공간까지 잘 들어오고요. 거실도 네, 잘 들어옵니다. 확장한 공간 다 배관 깔끔하게 잘 깔렸습니다. 이 업체 일 정말 잘하네요. 안방. 와, 배관, 확장한 배관을 이렇게 깔끔하게 까시다니. 자, 전체적으로 난방 잘 들어옵니다.